먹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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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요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한 개 먹었어. 어? 아니야, 이거 혹시 모르니까 들고 있어. 와, 원이 딱 걸쳐있네. 지금 보니까. 로적 가볼까요? 아까 한 놈 내린 거. 사람 같은 느낌이긴 한데 함부로 오진 않을.
W Z 기억업.
어? 깜짝이야. 식생이 있는 곳과 없는 곳이 경계가 싹 있으니까 사람 얼굴 빼꼼빼꼼한 줄 알고. 사람 맞는가 본데 저 3번 아니야? 방금? 아닌가 보네. 까비? 우리 형 신났다 지금. 어디로 갔을까? 한 명이? 나한테 쐈는데 어디지?
차 끌고 올게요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아이씨. 한 발만 더 맞추면 되는데. 두 발 맞췄는데. 역시 AI다. 안쪽으로 다시 들어온다고?
총소리가 엄청 가까운데? 아, 뭐지? 아, 뭐야. 죽었네, 여기. 나이스. 즉사. 아, 까비 두 발 맞췄는데. 뭐 맛있는 거 있나? 없네. 이거라도 끼고 있어야지.
한 명 있지 않았어요? 잡았나? 아. 어? 차 소리? 위로 갈게요. 잡았어! 방금 전판에 우리한테 죽은 놈인데? <laughs> 아이요. 반갑다, 그지? 차 소리? 우리 거?
W Z 발사가 안됨 니은.
아유? 아, 또 윈도우 키랑 같이 누른 것 같은데. 아, 왜 깨져 있던 거야, 이거? 2번 아직 살아있고. 뭐야, 나 치크 패드 어디 갔어? 어이? 뭐야, 나 분명 끼었다는 그런 그게 있었는데? 잘못 꼈나? 살렸다. 부활했다. 부활했다. 부활시켰다. 부활시켰다.
이런 부활 cancel인가?
W said 2번 끝.
Nice.
냉.
Nice. 아, 차 돌려줘. 이제 그러면 AI밖에 없을 것 같은 느낌상 느낌. 아, 차 돌아와줘. 아니, 근데 어떻게 너무 한 발이 제대로 맞았나? 한 발 맞고 바로 쓰러졌는데? 피를 안 채운 건가? 왜 안 채웠지? 없었나?
ZZ. 안타까운 거죠.
어쩔 수 없는 거지. 앞에? NW 방향? AI? 사람은 다 잡았을 것 같고. 다섯. 이 형 차에서 연기 나는데? <laughs>
W said 보시 보정기 등.
다섯, 다섯. 사람이 있을까, 이 중에?
우리 대학살을 하고 계신. 거기다 있나 보다. 거기다 있나 본데? 거기다 있나 본데? 아, 가라! 둘러봤어! <laughs> 거기다 있나 봐. 그래요. <laughs> 아니, 전판에 우리한테 죽은 애들은 또 죽은 거야? 안타깝다, 진짜.
W said, 냠이. 안타깝다 키키윽.